자, 우리 전기 자기 파트에서 우리 정전기, 마찰전기 이런 거 하다가 우리 계속 움직일 수 있는 전기, 동전기 배우려고 해요. 그냥 별 다른 게 아니고요. 우리 전기라는 거를 발생시키려면 어떻게 했어요?
음,
전기를 발생시키려면
무언가를 만들었어요.
뭘 만들었더라? 전기적 현상을 만들기 위해서 뭐 했습니까?
어, 끊임없이.
아니, 신경 모르 책 펴.
그쪽이죠?
어이, 기억 안 나나? 아, 짜증나. <laughs> 전하라는 걸 발생했었어야 됐잖아요. 전하. 맞아요?
네.
예.
네.
어, 전기적 현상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전하라는 걸 발생시켰어야 됐습니다. 이 전하라는 거는 어떻게 발생되는 거였어요?
전자 이동하면서.
전자가? 전자가 이동하면서. 그렇지. 잘 알면서 왜 그래요? 선생님한테 장난치지 마요. 다 알면서 그러는 거지? 전자의 이동으로 인해 전하라는 게 발생하고 전기적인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 전자의 이동 양상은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정전기를 발생하는 마찰전기와 정전기 유도 현상이 있었고, 또 동전기를 발생하는 회로 같은 게 있었습니다. 선생님, 그게 무슨 말인가요, 갑자기? 자, 정전기라는 건 그거야. 어떤 물체와 물체가 있었는데 말 그대로 전자가 이동한다며, 전자가 이동한다며 이 두 물체 사이에서, 맞아요? 자, 그러면은 전자를 잃어버린 친구는 무슨 전하를 띠게 됩니까?
플러스
플러스 전하를 띠게 돼요. 전자를 얻은 친구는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전하를 얻게 됩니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얘네들 사이에서 힘이 작용하게 되는데 전기력이라고 힘이 발생해서 전기적인 현상을 띠게 만들게 됐다라는 거. 자, 근데요, 이 정전기에는 아주 슬픈 이유가 있었으니 이 정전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자주 쓰기 어려워요. 왜? 너무 일시적이라서. 어, 일시적이야, 일시적. 파바박 하고 끝나. 얘네들 딱 이동해서 파바박 하고 끝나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지속적으로, 우리 지속적으로 불을 켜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요, 전자가 이동할 수 있는 길을 딱 주고, 자, 이 전자야, 이거 한 번 이동하고 끝 하지 말고 쭉쭉쭉쭉 너가 원하는 길을 가거라.
자, 그러면 전자가 계속 지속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니 지속적으로 전기력을 발생시킬 수 있더라 하면서 오늘은 이 동전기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근데 동전기란 말은 처음 들어보죠. 그래서 우리 사실 동전기라고 말은 잘 안 하고 우리가 흔히 아는 전기라는 개념은 요 개념에 해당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전기, 자, 그러면 전자가 이동할 수 있는, 지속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줘야 된다고 했잖아. 자, 그럼 길을 한번 마련해 줄게, 쌤이. 자, 이 전자가 지속적으로 룰루랄라 이동할 수 있는 요 길을 만들어준 게 회로라고 합니다. 회로. 어, 전기회로. 자, 우리 회로 배웠잖아. 근데 우리 진짜 배웠잖아. 그래서 나 그냥 기호로 한번 나타내봤어. 원래는 건전지하고 막 전구 그리고 했었는데, 자, 간단하게 기호화해서 전자가 이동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준 게 회로입니다. 이 기호, 요 기호 뭐지? 이거 뭐야?
그거.
건전
음. 전지요, 전지. 건전지. 얘는요?
그거 꼬마 전구?
그 전구, 전구, 전구. 좋아요. 아유, 잘한다. 그래서 이동할 수 있는 길 자체는 전선, 도선 이렇게 얘기합니다. 되나요?
네.
괜찮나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은 내가 하나하나 복습해 볼 건데 어떤 거냐면은, 자, 여기가 무슨 극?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극. 여기가 무슨 극?
마이너스.
마이너스 극. 아이고, 잘한다. 전자는 어디서 어디로 이동해?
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이동해. 이렇게 전자가 이렇게 이동한단 말이야. 자, 룰루랄라. 전자가 아주 잘 이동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우리 전자의 이동 방향과 반대 방향이 되는 개념이 있었는데 어떤 거였더라?
전류.
어, 자, 선생님, 전자는 마이너스 극에서 나와서 플러스로 들어가는 거죠? 그치? 근데 플러스에서 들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전류의 흐름이라는 게 형성이 된다던데 왜 그렇게 되는 건가요? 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전류의 흐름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입니다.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전자의 개념이 밝혀졌기 때문이야. 옛날 사람들은 이 플러스 입자가 움직인다고 생각했거든. 플러스 극에서 나와서 마이너스로 들어간다고 플러스를 띠는 입자가 이동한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지. 나중에 밝혀진 전자라는 친구가 이동하는 거였고, 그냥 쌤이 얘기했지? 지금 요 전류의 흐름대로 너무 많은 법칙을 만들어냈다니까? 그러면 그 노트 다 갈아엎고 다시 할래? 아니라니까. 그냥 포스트잇 하나 붙여놓는 거야. 전류의 흐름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해가지고 우리 계속 전기 배울 건데, 사실은 전류는 전자가 이동하면서 만드는 거고, 전자의 이동 방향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에 하고 포스트잇 딱 붙여놓으면 노트 다 태울 필요는 없잖아요. 자, 어찌됐건 여기서 전자가 이동할 수 있게 눌러주는 애가 있어요. 그게 뭐라고 했다? 전지라고 했다. 전지. 자, 전자가 그냥 이동할 수 있게, 자, 전자가 이동할 수 있게, 전자 가만히 냅두면 안 이동한다? 어, 전자 가만히 냅두면 안 이동해요. 근데 얘를 눌러주는 애가 필요해. 전자 여기 냅두고, 야, 이동해. 전자 어리둥절, 응? 뭐 알바노? 하면서 지들 멋대로 움직여요. 한 방향으로 흐를 수 있도록 눌러주는 게 필요한데 이게 전지라는 거고, 전지는 전자를 눌러줄 수 있는 능력이라고 표현하면 가장 좋은데요. 우리 교과서 내용대로 설명드리자면은, 자, 전자가 눌러서 뭐가 발생해요? 전류라는 게 발생해요. 맞아요? 전자의 흐름이라는 게 발생하다고요. 전지가 전자를 눌러주면서 전자가 전지가 전자를 눌러주면서 전자의 흐름을 발생시킬 건데, 전자의 흐르게 하는 능력, 전자를 흐르게 하는 능력이라고 하면 좋겠네. 전자를 흐르게 하는 능력.
선생님, 에이포 용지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네. 네. 전자를 흐르게 하는 능력을 가진 친구입니다. 아, 능력을 가진 친구지, 전지는. 어, 이 능력치를 뭐라 그러냐면은, 이 능력치를 뭐라 그러냐면은 전압이라고 할 겁니다. 자, 정리한다. 자, 전자는 누가 눌러줘야 움직여요. 어, 눌러줘야. 압력이잖아, 압력. 누르다, 압. 자, 전자는 누가 눌러줘야 이동할 수 있다니까. 그 눌러주는 친구가 전지인 거고, 눌러주게 하는, 전자를 눌러서 흐르게 하는 능력을 전압이라고 할 겁니다.
선생님, 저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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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이거 제가 필기노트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응.
이걸로.
아우, 씨, 노트 만들어라 얘들아. 노트 만들어라. 노트 만들어라. 자,
선생님, 동전기가 움직이는 종이에요?
어. 이거 움직이잖아요. 전자가 계속 움직이잖아요.
쌤, 지우가 써져졌습니다.
Why?
정리해주세요.
어, 그, yes. Sure of that. 오늘 마지막일 수도 있는 시우.
아, 쌤 안 뜨거운데.
<laughs> 음, 전자를 흐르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전압이라고 할 겁니다. 근데요, 전자를 흐른다, 전자를 흐른다. 이 전자의 흐름, 전자의 흐름을 전류라고 할 거예요. 근데 전자의 흐름이 아니고 전하의 흐름이다. 근데 아까 얘기했죠? 왜 전하? 선생님 왜 전자의 흐름이라고 하면 안 돼요? 말했잖아. 어? 전자의 흐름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얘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으로 이동하는데 이 전하의 흐름은 전류라는 것은 방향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이동한다고 우린 생각할 거라니까. 왜 그런지도 얘기해줬죠? 이 전자의 개념이 나중에 밝혀져서 요거까지가 복습이었습니다. 예? 이거까지가 복습이었다고요.
어.
자, 오늘 배울 거는 어떤 거냐면은요. 얘야 얘. 어머? 꼬마 전구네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전자가 룰루랄라랄라 하면서 이동하면서 여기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요. 전자가 전자가 전구를 만나서 빛을 팍 하고 또 지나가요. 야, 근데 전자 입장에서 나 전자. 어, electron. I'm, I'm electron. 룰루랄라. 어, 전구 앞에 있네. 나 그냥 지나가고 싶은데. 이 새끼 만나면은 나 빛을 내고 지나가야 돼. 아우, 야, 귀찮지 않겠니? 너, 너 좋을 것 같아요?
예.
야, 너 그냥 갈 수 있어. 너 갈 수, 그냥 집에 갈 수 있거든요? 집에 갈 수 있는데.
<coughs> 집에 돌아가서 가야 된다는 소리예요.
아니, 잠깐만. 주, 형제 있어요?
동생 있어요.
동생, 여동생?
예.
어. 너 그냥 네 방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동생이 오빠! 불 좀 켜줘!
아,
그냥 집 갈 수 있고 네 방 갈 수 있거든요. 근데 불을 켜주고 가야 돼요.
예.
이거는 진짜
아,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귀찮죠.
귀찮잖아요. 귀찮잖아요. 내 이동을 방해하려는 친구잖아요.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저항이라 그래요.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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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가 다 됐습니까?
선생님, 좀 마지막에 정 뭐라고 하신 거죠?
정도. 정도.
아, 정도.
봐봐. 어? 봐봐. 자, 우리는 회로 배우고 있습니다. 회로. 자, 전자가 흘러야 돼요. 흘러야 돼요. 전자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전자, 전자가 움직일 수 있는 요 길, 전선에서 전자가 룰루랄라 움직여야 되는데 전자 가만히 놔두면 안 움직인다고요. 뒤에서 전자가 아이고 야 밀지 마 하면서 전자를 밀러, 밀어주는 친구가 필요하다고요. 그걸 전지라 그러고 이 전지가 눌러주는 그 능력치를 전압이라 그럴 거예요. 그리고 이 전압으로 인해 눌러줄 거잖아, 전지가. 어? 전지가 막 눌러줘, 눌러줘, 눌러줘. 누르면서 전자가 흐름이 만들어질 건데 그 흐름을 전류라 그러고, 자, 그 흘러가면서 방해하는 애들이 좀 나타나거든요. 그걸 저항이라고 한다고요. 되나요?
네.
자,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됐다. 근데요, 우리 물리하는 사람들은요, 귀찮게 한글 쓰는 걸 정말 안 좋아합니다. 세종대왕님이 대노하실 일이죠. 그래서 이 전압을 뭐라고 표현할 거냐면 V라고 표현할 겁니다. V. 전압이 V. 전류를 이제 I라고 표현할 겁니다. I.
여기 있잖아.
저항을 이제 R이라고 표현할 겁니다. R. Resistance R. Internal C.
볼티 뭐였지?
네?
Velocity? 맞나? 모르겠어요. 몰라요, 난 영어를. 자, 어찌됐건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V, R, I 이라고 어, 약칭하겠습니다. 자, 근데요, 얘네들은 수치를 측정할 수 있거든요. 우리 일 학기 때, 아, 중간고사 때 배웠던 그 개념 기억하십니까? 전압계, 전류계, 수치를 측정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얘들은. 맞아요?
네.
자, 수치를 측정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죠?
측정기.
측정기랑
그리고 그거 뭐였지? 하나 더 있는데 그거가 기억이 안 나요.
단위가 필요합니다. 자, 나 칠판 살래요. 칠판. 칠판 좀 큰 걸로 사고 싶어요. 아, 이거 어떤 아저씨가, 아이고, 뭐 칠판 사이즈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한 삼십이 물티슈 정도요? 이 지랄하면 맞는 거예요, 진짜.
알아 알아듣겠나?
삼십이 물티슈 정도 하면 그냥 이제, 아, 뭐라는 거야 하면서 바로 어, 극대노하는 거예요. 그래서 몇 미터, 몇 센티미터라는 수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단위, 이 단위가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전압을, 전압을 측정하는 단위는 헷갈리지 마세요. 얘도 V입니다. 볼트.
볼트.
이 전지는 몇 볼트입니까? 몇 볼트입니까? 몇 볼트? 느껴져?
예.
어? 느껴지게 만들게 해줘? 젓가락 어디 있어? 여기 이백이십 볼트거든요?
이백이십 볼트?
어, 한번 느끼게 해볼까 우리? 잠깐. 자, 전류는요, 암페어입니다. 암페어. 암페어 몇 암페어입니까? 음.
이 암페어.
저항은 옴입니다. 옴.
어. 어이씨.
저항을 일으키는 요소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거 전구잖아요. 요렇게 생긴 거 하나 더 있어. 이거 뭐야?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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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절,
전류.
지랄하네.
아, 모르는데.
니크롬선이야, 니크롬선. 얘들아 왜 그래?
음.
니크롬선. 이 니크롬선이 어디 많이 있는지 아십니까?
어디
드라이기. 드라이기에 니크롬선 개 많아요.
왜 많아요?
봐봐요. 자, 전구는요, 전자가 지나가면서 빛을 내면서 지나갔거든요. 이 니크롬선은요, 이 저항이 굉장히 센 앤데, 자, 전자가 이동하면서 열을 일으키면서 넘어가. 열, 열. 열을 발생하고 지나가요. 어. 전구는 빛을 발생하고 지나가고요. 니크롬선은 열을 발생하고 지나가요. 어찌됐건 얘도 전자 입장에선 저항으로 작용합니다. 되나요?
오케이. 두 개의 저항을 우리 중등 과정에서 배울 거고요. 자, 그리고요. 이 저항은 지금과 같이 어떤 현상을 나타내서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은 얘가 다니는 길의 특성에 따라서도 저항이 좀 달라져요. 엥? 무슨 말이지? 얘 길의 특성에 따라서도. 자, 봐봐. 전선이 이렇게 있어. 전선이 이렇게, 나 크게 확대한 거야. 전선이 이렇게 있어. 이거 일, 일 번 전선. 자, 이 번 전선 보여줄게. 이 번 전선. 왔다마, 어? 왔다마, 어? 난리 났다, 지금. 지금 뭐 원자핵 이렇게, 아이씨. 원자핵 이렇게 있겠죠. 원자핵 이렇게 있겠죠. 자, 그러면은 전자 이동할 거야. 룰루랄라. 아야, 룰루랄라. 우후! 야, 이거 거의 유수풀 아니냐면서. 자, 둘 중에 저항이 어디가 더 크겠습니까? 어디가 더 크겠습니까?
음, 일 번, 이 번,
뭐 하나만 얘기해. 저항이 어디가 클까?
저,
방해받는 요소, 방해받는 정도가 어디가 더?
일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그지? 좁잖아요. 얘들아, 좁잖아. 전자 입장에서 얼마나 힘들겠어, 지나가기가. 맞아요? 어, 맞아, 아니야?
맞아요.
어, 너 다 알고 있어서 지금 그러는 거지? 저항은, 저항이 커지려면은, 저항이 커지려면은 얘를 단면적이라고 하거든요. 단면적. 어, 저항이 커지려면 단면적이 커야 돼요? 작아야 돼요?
나가야 돼요.
그러면은 단면적과, 단면적과 저항은 비례관계입니까? 반비례관계입니까?
비례가 아, 반비례.
어?
단면적이 작아야 저항이 크다고요.
반비례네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어? 하나만 더. One more time.
여기
어, 어.
<laughs> 어.
이거 너무 옛날 노랜데? 어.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쌤, 저 뭐예요?
아직 보루쌤 안 계시지?
네.
내 금방 갈게. 내 금방 갈게.
네.
어, 어, 지수도 내가 갈게.
자, 일 번 회로 전선입니다. 이 번 전선입니다. 아따, 마, 씨, 마, 마, 씨, 마, 거의 막, 한, 막 십 미터다, 십 미터, 막, 씨. 어? 십 미터, 십 미터. 아, 나 귀찮아, 안 그릴래. 안 그려줘? 아니, 귀찮으면 안 되지, 그지? 선생님이 귀찮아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안 돼요.
어. 야, 전자 입장에서. 전자 입장에서 어디가 저항이 클까? 어디가 방해받는 요소가 좀 더 클 것 같습니까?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시우가 대답해봐. 어디야?
이 번.
그렇지! 그래서 길이가 길수록 아유, 씨, 이제 십 미터 왔네. 아, 진짜 개빡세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길이에는 비례합니다. 되나요? 저항이라는 건 이 전선과 관련된 수치도 있더라. 전선이라는 수치. 어느 정도 이제 개념이 정리됐죠? 개념이 정리됐어요. 자, 그러면은 생각해봐. 자, 전자가 흘러, 잘 흘러가려면, 어? 전류. 전자가 잘 흘러가려면, 흘러가려면은 전압이 커야 돼, 작아야 돼? 어, 언니들. 전자 잘 흘러가야 돼. 전류의 흐름이 세야 돼. 세야 돼.
네.
전압이 커야 돼, 작아야 돼?
커, 커야 되나?
그렇지.
커요.
눌러주는 능력이 커져야 전류가 잘 흐를 거 아니야. 가민아, 그러면은 전압이랑 전류는 비례관계인가 반비례관계인가?
비례?
그렇지. 어? 우리 똑똑이? 똑똑이들? 어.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저항은? 저항은 어떻게 돼야 돼? 나 전류 잘 흐르고 싶거든? 전류 엄청 잘 흐르고 싶거든? 저항은 어떻게 해야 돼? 저항 커야 돼, 작아야 돼?
작아요. 작아요.
그러면은 비례관계야, 반비례관계야?
반비례.
아이 참나. 어? 너무 잘하는구만 다들.
응.
어! 아이, 비례관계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자. 그냥 전류 이렇게 구하자. I는 R분의 V라고 구하자. 근데 이 식 잘 안 써요. 이렇게 이거 식 변형해서 자, V 우변 놔두고 R 이항한다. 그래서 V는 아이알이라는 식이 굉장히 많이 쓰이는 보편적인 식입니다. 자, 이 식을 갖다가 뭐라 그러냐면 옴의 법칙이라고 그래요. 이 옴의 법칙과 관련된 다양한 그래프 문제들이 있거든요. 자, 그 그래프 문제를 한 오 분 정도 쉬었다가 선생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